유진 양이 누구를 닮아서 이렇게 노래를 잘할까?
돌연변이.
돌연변이란 돌연변이.
일만
과연
듀엣 가요제 컨셉으로 이루어지는 다음 주 화밤 예고 영상에 아주 재미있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우리 전유진 양은 이제 아빠와 함께 화음을 나타내면서 듀엣으로 참가를 합니다. 여기서 전유진 양은 아빠와 함께 영일만 친구를 부르면서 영일만 부녀의 컨셉으로 등장을 합니다. 핑크빛 커플룩으로 아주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는데요. 아빠와의 케미를 드러내면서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MC를 맡고 있는 장민호 씨가 전유진 양이 아빠를 닮아서 이렇게 노래를 잘하나요? 하고 물었더니 아빠가 아마 돌연변이 같아요 하면서 맞장구를 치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유진 양이 누구를 닮아서 이렇게 노래를 잘할까?
돌연변이.
돌연변이란 돌연변.
일만
과연
전유진 양은 엄마가 음악에 관심이 많았다고 하죠. 그래서 전유진 양이 뱃속에 있을 때 핸드폰에 컬러링도 노래를 틀어놓으면서 전유진 양에게 자꾸 들려줘서 전유진 양이 거기에 영향을 받았다라고 기자의 질문에 전유진 양의 어머니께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전유진 양은 효녀로 유명하죠. 그 일화로 전유진 양이 제일 처음 받았던 상금을 아빠에게 모두 드려서 아빠가 다 상금을 먹었습니다. 그 사연은 제19회 포항 해변 전국 가요제에 전유진 양이 69번으로 참가를 해서 용두산 에레지를 선곡해서 부른 적이 있죠. 그게 인기상이나 뭐 동상 정도 받겠지 하면서 참가를 했는데 그런데 경험 삼아 참여를 했던 그 무대가 무려 대상을 차지하게 되었죠. 그래서 거기서 상금 700만 원을 받았는데 그 상금을 어디다 썼냐고 기자가 질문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아빠에게로 다 가서 아빠가 임플란트를 하셨대요. 그리고 노트북도 사고 가족들 저녁 식사도 했는데 아빠가 임플란트 하는데 다 쓰세요 하고 전유진 양이 아빠를 다 드려서 결국은 그 상금이 아빠의 입안에 다 들어갔다. 그래서 아빠가 다 드셨습니다. 아빠의 입으로 다 들어갔습니다. 하고 인터뷰를 한 적이 있어서 너무너무 재미있게 본 적이 있었습니다.
올라가니까 괜찮았어요.
상금이 700만 원이나 되는 무대였더라고요. 예.
700만 원.
많다.
그거 어떻게 어디로 갔어요, 그 돈은?
유진이한테 물어보니까요.
네.
아빠
임플란트 하는데
쓰겠다 하더라고요. 참 기특하고.
유진이한테 물어보니까요.
네.
아빠
임플란트 하는데 쓰겠다 하더라고요. 참 기특하고
감동이었습니다.
그럼 지금 들어가 있는.
그 이가 그 이예요?
이렇게 그 어린 나이지만 자기가 쓰고 싶고 사고 싶은 것도 많았을 텐데 아빠의 일을 해드렸다는 데 대해서 그 효심이 정말 대단해서 극찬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아빠와의 케미를 자랑하면서 이제 다음 주 예고 영상에 아빠와 둘이 노래 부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아주 큰 박수를 보내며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전유진 양 응원합니다.
과연 전유진 양이 누구를 닮아서 이렇게 노래를 잘할까?
돌연변이.
돌연변이란 돌연변이.
1만
전유진 양이 누구를 닮아서 이렇게 노래를 잘할까?
돌연변이.
돌연변이란 돌연변이.